아멘. 우리가 이 최근 이 최근은 아니고요, 몇 년 된 프로그램인데 이 유키즈 온 더 블럭이라는 이 프로그램을 좀 제가 보게 됐습니다. 짧게 이제 유튜브에서 봤는데 거기에 이제 이번 주에 누가 나왔냐면 그 손흥민 선수는 아시죠? 다들 기도에 힘쓰시느라고 티비 안 보셔서 예, 유명한 축구 선수가 있습니다. 이 세계에서도 내로라 하는 이 선수인데 그분 아버지가 이제 손, 손정우, 예, 이런 성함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아버지가 이 아들을 트레이닝 해가지고 이 세계적인 선수로 만들었다 해가지고 이 게스트로 나오게 된 겁니다. 근데 그, 그분이 하는 얘기가 아, 정말 이 고생을 많이 했구나 하면서도 좀 이 공감하는 면이 한 군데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그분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어린아이 때부터 어떤 잡기술을 가르치고 이 경기를 시켜가지고 하면은 이제 정작 이제 뛰어야 하는 그 나이 때 온 몸이 망가져서 이 성적을 정작 못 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이 손흥민 선수, <laughs> 선수도 이렇게 교육을 했는데 기본기만 죽어라 가르쳤다는 겁니다. 기본기만. 어디서 공이 오든 공을 받을 수 있도록. 그걸 몇천 번씩 트레이닝을 하고 나서 이제 손흥민 선수를 열여덟 살 때 이제 해외로 나가서 그제서야 이제 슛이나 이런 것들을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걸 보면서 아, 정말 그렇지 않나. 이제 제가 이십 대 초반, 제가 지금 삼십 대 초반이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이십 대 초반 때 보면은 이 사역 현장에 이 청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제 또래도 많았었는데 모교회를 기억해 보면요, 제가 처음에 다니던 교회를 기억해 보면 제 또래가 일곱 명에서 여덟 명이었는데 이십 대를 넘어간 그 기점으로 해서 지금은 이제 딱 세 명 남았더라고요. 세 명. 이제는 결혼해서 이제 뿔뿔이 흩어져 있는데 지금도 이제 그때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우리가 이십 대 초반 때 이렇게 청년들이 많았고 뭐 대부분 교회가 그랬을 거예요. 그때 당시에. 적어도 십 년, 뭐 십 년밖에 안 됐지만 근데 그때를 이제 반추해 보면요, 그때 왜 청년들이 이렇게 많이 교회를 떠났을까? 근데 지금 이렇게 사역자로서 사역을 하면서 또 그때를 추억하면서 보면 아, 기본기가 없이 너무 많은 사역 현장에 투입이 된 건 아니었을까? 이때 하면 이거 하고 저거 하고. 근데 정작 이런 문제점이 한국교회에 찾아오면서 이 젊은 청년들은 없고 또 저희의 윗세대 선배님들, 지금 장로님 세대, 이 어른들 세대에서는 이 청년들이 신앙이 없는 게 굉장히 한편으로는 안타까운 거예요. 근데 그 문제가 어디서 이 관점이 차이가 나냐면 이 윤승근 권사님, 죄송합니다. 이 실명을 거론해서 죄송한데 이 권사님 시대만 해도요, 이 교회 의자를 닦으면서 주님 몸을 닦는다고 믿으시면서 닦으셨거든요. 그리고 그 믿음이 순전하고 신실했고요. 근데 지금 저희 세대가 이 의자를 닦으면서 똑같이 생각할까요?
왜 아니라고 생각하세요? <laughs> 저는 그런 마음인데. <laughs> 네. 근데 요즘 청년들은 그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의자를 닦아야 돼? 그리고 의자를 닦는 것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느냐? 그러니까 제가 지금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어, 어떻게 이 젊은 세대들이 그래 이게 아니고 이미 사고관 자체가 어른들의 세대와 저희 세대가 많이 다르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가장 중요한 뿌리가 뭐냐? 어른들에겐 있었던 삶의 어려운 현장에서 예수를 만나고 체험하던 그것들이 지금 삶이 굉장히 어른들 세대에 비해서 부유해졌잖아요. 사실은 저희가 뭘 먹을까 고민하지 무엇을 먹을 수 있을까 고민하진 않잖아요. 예, 뭘 먹을까 고, 아, 내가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걸 먹을까를 고민하지, 아, 내가 오늘은 칡뿌리를 뜯어 먹어야 되나 소나무 껍질을 벗겨 먹어야 되나. 제가 옛날 사람 아닙니다. <laughs> 저도 다 들은 거예요. 예, 이런 고민을 저희가 하진 않잖아요. 근데 그러면서 찾아온 게 뭐냐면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가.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어른들이 하라고 하면 따라합니다. 근데 청년이 되면서 점점 사고를 하기 시작하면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우리 부모님이 믿는 하나님과 내가 믿는 하나님이 다르다는 것을 인식하기 시작해요. 우리 할머니가 섬기던 교회와 내가 섬기는, 내가 교회를 섬기는 방식이 다르다는 걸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본질적인 문제, 그 안으로 깊이 들어가 보면 내가 정말 예수를 믿고 있는가? 이 질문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 질문을요, 우리 청년들이 부모님들한테 쉽게 할까요? 해주면 다행인데 사실 쉽게 못해요. 엄마 속상해할까봐, 아버지 속상해할까봐. 그래서 교회는 다니지만 신앙은 없고, 교회 다니는 게 자신의 인생의 어떤 굴레가 되는, 그러다가 사실 튕겨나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오늘 왜 이 강도사님 이 기쁜 금요일날 처음부터 우리 기를 팍 죽이는 <laughs> 얘기를 할까? 그럼 이 얘기를 하는 건요, 딱 하나예요. 원인을 찾아야 문제를 해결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아프더라도 그 환부를 도려내고 새살이 돋아나길 바래야 치료가 되듯이, 이 광야에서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시험을 당하시면서, 이 사탄에게 당하시면서 이 마지막 질문, 어떻게 보면 사탄의 입장에서는요, 미루고 미루고 미루던 질문이에요. 첫 질문에서 예수님이 무너졌으면 너무나 완벽했거든요. 근데 안 넘어지는 거예요. 첫 시험이 무엇이었습니까? 야, 너 굶고 배고픈 거 다 알고 있어. 이 돌들 너 떡덩이, 떡덩이로 만들 수 있는 것도 내가 알고 있어. 만들어서 먹어. 너 힘들지 않아? 삶이 어렵지 않아? 이것만 너가 바꿔서 먹으면 되는데 왜 그렇지 않니? 근데 예수님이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인간이란 그 존재 본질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거듭나고 살 수 있는 존재다. 그래서 자신의 존재를, 사탄이 규정한 존재를 뒤바꾸는 거예요. 인간은 떡을 위해 살아야 돼. 떡을 먹어야 살 수 있어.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얘기하세요? No. 떡으로만 사는 거 아니야. 진정으로 우리가 먹고 마셔야 할 것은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그 말씀 먹고 사는 게 바로 인간이야 라고 정의를 하신 것이죠. 두 번째 시험은 무엇이었습니까? 성전으로 올려, 올려 보내서 야, 네가 여기서 떨어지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셔서 널 지켜주실 거 아니냐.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그때 예수님이 성경에 이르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어떤 얘기입니까? 내가 이 세상에 내 삶의 판단자가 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내 발해로 내가 필요한 대로 이용하는 도구로 쓸 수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인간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존재를 규정합니다. 하나님은 내가 감히 시험할 수 있는 분이 아니셔. 첫 번째로는 인간의 존재를 규정하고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사탄에게 규정합니다. 마지막 오늘 읽은 본문입니다. 마귀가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내게 주리라. 말씀으로만 읽으면요, 그냥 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수님이 너무나 담담히 이 말씀을 이겨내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삶의 문제로 찾아와 볼까요? 우리 가정에, 내 건강에, 내 물질에 얼마나 많은 문제가 있습니까? 근데 사탄이 어느 날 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가 걱정하는 그 모든 것, 아니 그 모든 것보다 더 넘치고 넘치고 넘치도록 내가 해결해 줄게. 교회만 나가지 마. 네가 몇 년 동안 끙끙 앓고 있던 그 문제 내가 한 방에 해결해 줄게. 교회만 나가지 마. 그렇게 얘기한다면 우리에게 벌어진 일이 아니어서 우리가 아, 나는 그럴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지만 정말로 그러실 수 있습니까? 심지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모든 죄로부터 이 세상을 다시 구원하시고 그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러 오셨거든요. 근데 마귀가 그것을 분명히 알아요. 야, 너가 엎드리기만 하면 네가 바라던 그 영광, 이 세상 다 내가 너한테 줄게. 근데 예수님은 굴하지 않으십니다. 이에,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어떻게 보면 사탄한테 굴복하는 일은요, 세상을 쉽게 사는 법입니다. 우리가 세상과 타협하면요, 일주일에 한 번의 예배로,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도 아니고요, 자신의 몸이 원할 때만, 내 마음을 충분히 위로할 때만 예배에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어요. 아, 이번 주에 빠진 거는 내가 너무나 피곤해서 예배에 빠질 수밖에 없었어. 아, 이번에 빠진 거는 몇 년 만에 잡힌 가족여행이기 때문에 내가 빠질 수밖에 없었어.
우리, 왜요? <laughs> 우리에겐 그런 이유들이 많잖아요. 그런 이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예수님은 어떻게 거부하세요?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만을 경배하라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다. 그것을 거절하신 거예요. 쉬운 길을 거절하신 거예요. 그 쉬운 길을 거절하신 대가가 무엇입니까? 더 좋은 길이 아니고요, 십자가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거절하셨습니다. 왜요? 사탄한테 굴복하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게 아니거든요. 사탄, 고작 사탄에게 엎드리려고 이 땅에 오신 게 아니거든요. 지금 사탄한테 굴복하면 모든 게 다시 끝나거든요. 우리가 광야의 사십 일을 이 구약에서 광야 사십 년으로 이제 비유해서 얘기하는데 사실 그것을 예표한 일이고요. 근데 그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에게 모세와 지도자들이 끊임없이 했던 얘기입니다. 여호와를 경배하라. 여호와만 경배하라. 하나님만을 너의 신으로 섬겨라. 그래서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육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출애굽기 이십 장의 십 계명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지금 하나님의 이 강한 명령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의 여호와, 이 세상의 참 하나님은 본인밖에 없다는 것을 이스라엘에게 계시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만 알려주고 계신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이 율법들을 다 어기는 역사가 구약의 역사거든요. 구약의 역사는 다 실패의 역사예요. 잠깐 승하는 것 같지만 다시 죄악으로 무너지고, 다시 하나님의 약속으로 돌아간 것 같지만 다시 실패하고 약속을 어기고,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율법을 지킬 수 없다는 것을 구약의 역사가 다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그 실패의 역사였던 광야 사십 년의 역사를 예수님이 신약에 광야 사십 일의 금식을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탄이 건드렸던 세 가지 유혹. 떡을 만들어 먹어라. 너를 위해서 살아라. 두 번째, 하나님과 너를 동등된 자리로 하고 너가 판단하며 살아라. 하나님을 이용하며 살아라. 세 번째, 네가 세상과 타협하기만 하면 넌 더 쉬운 길을 걸어갈 수 있어. 네가 지금 걸어가는 길은 바보 같은 길이야. 실제로 외면적으로 보기에 예수님의 길이 똑똑한 길이었습니까? 지혜로운 길이었습니까? 아니었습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침뱉음을 당하고 뺨맞음을 당하고 온갖 모욕과 수치를 당하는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에 매달리신 이유는 오늘 이 본문 마지막 절입니다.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주님께서 잡히시는 그날 밤 동산에 올라가셔서 이 원하건대 아버지의 뜻이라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소서. 자신의 그 다가오는 그 진노의 잔, 원래는 죄인인 우리가 받았어야 할 그 진노의 잔을 피할 수 있다면, 피할 수 있다면, 하지만 내 뜻대로 마시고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소서. 그게 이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을 할 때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그 기본기 왜 무너졌을까? 왜 우리가 허리가 끊기는 아픔을 당하고 있을까? 아, 우리가 기본기를 가르치지 못한 건 아닐까? 기본기를 해내지 못한 건 아닐까? 제가 청년들한테 지난주에 우리가 올해 일주일 매일 저녁 예배를 드렸는데 쉬웠죠? 이렇게 질문했어요. 아무도 대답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삼백육십오 일 중에 칠 일 드리는 게 어렵냐? 제가 했더니 아무도 대답 안 하더라고요. 잘 됐다. 내년엔 이 주다. <laughs> 제가 했더니 그때서야 청년들이 저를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엔 이 주 할 거다. 난 사실 이 주도 짧다고 생각한다. 이 제가 더 충만해지면 이 한 달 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라. 지금부터 기도하셔라. 뭘 위해 기도하라. 저 사람 노대현 강사님 충만하면 안 됩니다. 충만하면 안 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 제가 두 달 할 거라고 얘기를 해놨거든요. 근데 제가 이 교회에 딱 오고 감사하게도 좋은 담임 목사님 아래서, 또한 당회원 장로님들 아래서, 또 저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권사님들 아래서, 아, 내가 있는 동안 우리 청년들한테 같이 뭘 나누고 어떤 토대를 닦을까? 그러면서 오늘 본문 금요예배를 묵상하면서 좀 나누고 싶었습니다. 아, 기본기를 다시 갈고 닦아야겠구나, 우리 청년부가. 나이는 비록 삼십 대지만 기본기가 잡혀있지 않은, 아직도 예배를 가지고 밀당하고 있는 이 청년부를 데리고 주님, 내가 다시 기본기를 닦을 수 있도록 이 청년들을 데리고 주님 나를 먼저 훈련시켜 주셔서 내가 다만, 다만 그를 섬기라, 다만 여호와를 섬기라, 이 한마디, 이 한 구절 말씀에 내가 먼저 목숨 걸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청년들한테 정말 이 말씀을 가지고 어떤 이 시대가 공격을 해와도 사탄이 와서 얘기한 게 얼마나 매력적인 얘기예요. 내가, 네가 한 번만 절하면 돼. 너가 세상에 한 번만 굴복하면 돼. 그럼 내가 너한테 다 줄게. 네가 원하는 것 내가 다 이뤄줄게. 근데 그것에 굴복하지 않도록 주님, 같이 청년부와 또 평화교회에 있는 동안 이 기본기를 내가 먼저 닦게 하시옵소서. 부지런히 닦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세상의 풍파와 세상이 조금 타협하면 괜찮지 않냐라는 그 질문에, 그 질문에 no 라고 대답할 수 있는 그 충만함이 저와 우리 청년부 그리고 평화교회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 뼈아픈 이 팩트, 우리가 기본기 없이 너무나 많은 것을 얘기하고 말하고, 기본기 없이 우리가 적당히 타협하면 우리 신앙생활은 너무나 행복할 것입니다. 적당히 하면 모든 것이 행복하고 서로 상처 주지 않을 것입니다. 서로에게 부담되지 않을 것입니다. 근데 성경이 말하는 십자가의 길은요, 부담 없이는 갈 수 없고 상처 없이는 걸어갈 수 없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어떻게 상처 없이 가자고 얘기하겠어요? 어떻게 희생 없이 가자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이 광야의 마지막 시험, 이 금요 저녁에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외침은 딱 하나입니다. 예수님의 외침이 제 심령 가운데 강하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처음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그, 한, 그 앞에 구절에는 그래도 온유하게 성경에선 이르시되, 성경에 이르되, 말씀에 이르되 하다가 마지막 그 사탄의 돈 없는 질문에 예수님은 도도하고 당당하게 사탄아 물러가라. 이제 너는 나와 게임할 상대가 안 돼. 나는 하나님을 섬기로 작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에이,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그 본체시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근데 히브리서에는 어떻게 기록한 줄 아십니까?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사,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시리가 아니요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모든 일에 죄는 없으신 분이시다. 예수님은요, 이 시험 가운데요, 자신의 신적 권능을 한 번도 쓰시지 않습니다. 아니, 만약 쓰셨더라면 이미 배고픔을 마귀가 오기 전에 해결하셨을 분이십니다. 그러나 정말로 인간의 육체로서, 완벽한 인간으로서 그 마귀의 시험 앞에서 한 명의 인간으로서, 또한 한 명의 예배자로서 예배자의 인생에 어떤 시험이 찾아오는지를 몸소 보여주셨고, 또한 예배자의 인생에 찾아온 시험에서 어떻게 대답해야 되는지를 인간의 몸으로서 우리에게 친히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참 예수 따라가는 게 어렵기도 하겠지만 동시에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루신 일이라면 나도 성령께 이끌린다면 나도 이겨낼 수 있는 시험이겠구나. 그럼 우리가 기도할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 시험이 찾아올 때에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을 나에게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네가 엎드린다면, 너가 적당히 타협만 한다면, 너가 나에게 경배한다면 이라고 얘기할 때 우리도 그때 성령 충만해서 세상아 물러가라. 나는 여호와를 향한 예배자다. 사탄을 향한 예배자가 아니라, 세상을 향한 예배자가 아니라 나는 다만 주 여호와를 섬기는 예배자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남는 평화교회가 되기.